안녕하세요. 자동차 명장 박병현 명장입니다. 공인 시험 기관과 자동차 전문 시험 기관에서 성능이 입증된 바로 연료 절감과 배출 가스를 동시에 기하는 기술 바로 매직 캡슐입니다. 저 박병현 양기입니다 시중에 난무하는 연료 절감기 제품은 모두 효과가 없다는 사실이 각종 언론 매체를 통해 방영된 바 있습니다. 심지어 정부 지원 사업으로 설치하고 있는 매연 저감 장치 DPF 역시 그 설치 전보다 도리어 연료 소모량이 증가하고 주기적으로 비용을 들여 교체하거나 청소하지 않으면 엔진에 무리를 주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흰 연기와 퀴퀴한 냄새가 발생하는 문제로. 운전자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다는 사실도 각종 언론 매체를 통해 방영된 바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의 핵심 원인은 국내는 물론 전세계가 자동차를 비롯해 선박과 중장비, 발전기 등 모든 내연기관 엔진의 연료 공급압력 자동 조절 기능 없이 약15% 이상의 소중한 연료를 낭비할 수밖에 없는 비정상적인 연료를 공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핵심 원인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매직 캡슐은 이미 KBS MBC, SBS 등 각종 주요 방송 매체를 통하여 국내 중소기업에 의해 연료 공급압력을 자동으로 조절하는 장치가 개발되었다고 방영된 제품입니다. 연료 공급압력 자동 조절 장치 매직 캡슐은 대한민국 기술력에 의해 세계 최초로 연료 절감뿐만 아니라 엔진의 출력이 향상되고 소음이 줄어들며 자동차 운전자들이 감당하기 어려웠던 고질적인 매연과 매연 냄새까지 그 원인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제품입니다. 모든 내연기관을 친환경 엔진으로 거듭나게 하는 매직 팩출이 대기질 환경 개선을 위해 보편화될 수 있도록 많은 분들과 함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